안녕하세요, 수아예요. 오늘은 맛조개를 한번 잡아볼 건데, 여기 보면은 맛조개 두 개가 있습니다. 얼른 소금을 넣어서 한번 잡아볼게요. 착착착. 이야, 이제 기다리면 될 겁니다. 맛조개가 안에 보입니다. 맛조개가 아예 보입니다. 맛조개가 아예 보입니다. 맛조개가 아예 보입니다. 이제 한번 기다리고 한번 훑어볼게요. 올라옵니다. 보이시죠? 올라오는 거.
기다려, 기다려.
기다리겠습니다. 나올 때까지 한번 기다려보겠습니다. 엄청 많이 나왔습니다. 지금이다! 야! 뺐습니다! 다시 한 개 넣어주도록 할게요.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가서 꿈 맛조개 잡기 참 쉽죠? 먼저 일단 삽으로 구멍을 파줍니다. 그럼 그 다음에 구멍이 나오면 소금을 넣습니다. 구멍 안으로 소금을 넣은 후에 나오면은 바로 잡습니다.
좋아요.
참 쉽죠?
좋아요. 좋아.
오늘은 요쯤에서 마치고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